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벤츠 쉽게 타기 채널입니다. 이번엔 W221 차량의 나이트 비전 카메라 교체 후에 꼭 해줘야 하는 켈리브레이션, 즉 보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나이트 비전 보정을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보정을 위한 차트, 두 번째는 차트를 고정시키기 위한 삼각대와 같은 받침대, 그리고 정확한 높이를 확인하기 위한 줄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벤츠 전용 진단 프로그램인 젠트리가 있어야 하겠죠. 젠트리를 이용한 보정을 하기 전에 먼저 보정 차트를 위치시킵니다. 높이는 차트 중앙 십자가의 중심이 바닥면에서 127.5mm가 되도록 위치시켜야 합니다. 차량 앞 범퍼 중앙 끝 수직선 상에 차트를 위치되도록 합니다. 가능하면 밝은 곳에서 해야 합니다. 어두운 곳에서는 보정 차트가 인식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과 같은 장소에서 보정할 때는 LED 등과 같은 보조 조명을 활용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 커버는 열어놓습니다. 그럼 이제 젠트리를 이용해서 나이트 비전 카메라 보정을 해보겠습니다. 차량의 OBD2 단자에 오픈 포트를 연결하고 젠트리를 구동합니다. 차대 번호를 입력하고 퀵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ECU, TCU를 포함한 차량의 여러 제어 모듈들이 하나씩 하나씩 스캔됩니다. 나이트 비전 모듈이 스캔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NSA Night View Assist로 표시된 나이트 비전 모듈이 스캔되면 F5를 눌러서 스캔을 정지합니다. F3를 누르고 Night View Assist 모듈을 선택해서 들어갑니다. 에러 코드를 확인해보기 위해서 Fault Memory를 선택해서 들어갑니다. Calibration not performed라는 에러가 있습니다. 카메라 교체 후 보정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있는 에러입니다. 이 에러를 없애고 Night View를 정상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보정을 해줘야 합니다.
이전 메뉴로 돌아오고 Initial Startup을 선택해줍니다. 보정 순서는 차량 높이를 맞추고 차트를 위치시킨 다음 보정을 진행한다고 설명되어 있네요. F2를 누르면 보정 단계로 들어갑니다. 차량 레벨을 수평하게 맞추는 단계입니다. F3을 누르면 시작되고 에어 컴프레서가 작동되면서 압력이 올라갑니다. 전방 좌우 차고 높이, 뒤쪽 차고 높이, 공기 압력 정보가 나옵니다. 모든 값이 변하지 않고 일정하면 F2를 눌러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됩니다. 차고를 맞춰주고 다음 단계로 넘어오면 보정 차트 위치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높이는 127.5cm에 위치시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미 맞춰놓았기 때문에 F2를 누르고 진행해서 보정을 실시합니다. 모듈이 리셋되는 과정이 자동으로 진행되고 성공적으로 보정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나이트 비전 스위치를 ON하면 계기판의 적외선 화면이 정상적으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설명에는 보정 차트가 화면 한중앙이 아니라 좌측편에 나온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카메라 고장으로 교체 후에 보정을 못해서 나이트 비전 작동이 안 되었었는데 깔끔하게 해결되었습니다.
어떤가요? 나이트 비전 카메라 보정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젠트리만 있으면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Initial Startup에서 나와서 Quick Test 단계로 가서 나이트 비전 모듈에 들어가서 fault memory를 보면 에러 코드가 모두 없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W221 S클래스 나이트 비전 카메라 보정 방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